성이 안 나.
제가 이겼어요, 아빠.
다 덕달하고 있어.
여기가 착륙하기 괜찮아 보여.
뭔 게임.
알았다.
아프게 해서 죄송해요. 저는 절 만든 사람을 찾으려는 것뿐이에요.
네 실력이 형편없는 건지 아니면 그냥 바보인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넌 끝났어.
조금 더 가서 내려야겠지.
네가 누군지도 모르고 관심도 없어. 어차피 사라질 테니까.
준비해, 출격한다.
내가 제일 먼저 찾아주는 게 너희한텐 좋을걸?
어, 한 팀 간다.
얘네 가는 것 같다. 저 뒤쪽으로 갈까 우리?
그래, 뒤쪽으로 가자.
저기
파티 있는 데 쪽.
이, 여기 건물 먹자.
부활 비컨이다.
어, 세 팀인데?
내가 가운데 막을게.
아래 걸리는 거.
발각됐다. 장전 중.
아, 이쪽으로 올라올 수 있으면.
적이 쓰러졌어.
누가 챔피언을 잡아.
아이, 깜빡 안 나왔어, 씨.
한 명 나가 떨어져.
여기
여기.
늘 붙어있을 수는 없으니까.
3명 안 걸렸어?
고마워.
그런 거 같아.
장전 중.
한 팀인데 찢어져서 내려서 여러 명 오는 거였나봐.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3이야.
아니야.
장전 중.
나 너무, 너무 피가 없는데.
실드 충전.
장전 중. 공격받고 있다.
피 채우고 있어, 내.
별거 아니야. 잠시만.
아까가 없어가지고.
아, 110 띄웠는데.
적을 제거했어.
이거 뭐?
한 명 잡았다. 군대 전체를 잡았어.
뭐야? 끝났어, 한 팀?
잘
와, 김소윤.
조심해. 내가 늘 붙어 있을 수는 없으니까.
역시 김소윤이야.
네가 킬 리더야. 열심히 해봐. 고마워.
역시 짱소윤.
아, 너무 아파. 나쁜 녀석들. 날 너무 아프게 해.
넌 날 죽여버렸잖아.
날 아프게 해서 그랬어.
널 아프게 하면 죽어야 돼?
나 Q 좀 눌러줘. 너무 아파. 뭐야.
나 쿨타임이야, 지금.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일로 와봐, 해줄게.
필요하면 치료 드론을 보낼게. 이쪽을 조사해보자.
어, 나 이제
치료 중이다.
괜찮아.
금고 열쇠를 먹어봅시다.
치료만 좀 하고.
나 두 명이 보고 있어. 왜지?
잘 쐈나봐요.
인정.
붐.
금고 열쇠를 얻었다.
나이스.
45초 남았어.
맞나요?
링은 바로 앞이야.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2.
정작 내가 그거네.
잠시 치료 중이야.
피를 못 채웠네.
아피당.
쉴드 셀 있는 분.
30초 남았어. 링이 곧 닫힌다.
여기 쉴드 셀이야.
호호. 한 명이 계속 보고 있어. 변태인가 봐.
링까지 10초. 그나마 거리가 가까워서 다행이야.
여기 헬멧이야.
변태라니.
레벨 2.
이 순한 거에 걸었어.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2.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2야. 조심해. 링이 축소 중이야. 필요해.
씨,
카고봇을 해치웠어.
씨.
너 잘못 때렸지.
어.
이누사가
여기 샷건 볼트다.
혼나야겠어.
레벨 3.
내 거야.
하지만 좋은 템이니까 괜찮아.
여기 백팩이야. 레벨 1이야.
두 명이 계속 보고 있다고. 너무 무서워.
너가 좋은가 봐.
케어 패키지가 온다.
배터리 없는 분?
그냥 조용히 있어요.
나 하나.
여기 R99야.
여기 R301이야.
내 눈은 하늘에도 있지.
금고 매복조를 찾는군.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열어.
금고를 열었어. 가자.
이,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3.
여기 헬멧이야. 레벨 2야.
야, 살리는 거 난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어.
드론을 거두겠어.
음,
확장형 경량탄. 어이, 데스박스를 찾았다.
야, 더
함정이야. 조심해.
싸우고만 엄청.
자, 생일 선물.
저쪽에 적이 있어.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3이야.
Oh yeah.
잘 나오네. 보라색 쉴드.
그러게.
괜찮네. 패치했나봐. 예전에는 무슨 주사기, 쉴드 셀, 3배열 이런 거 나오더니.
내 눈은 둘뿐이 아니야. 한 놈 확인. 멀군. 시스템을 재부팅하지.
여기 ultimate 촉진제야.
오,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좀 회수하겠어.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오, 아파, 아파.
장전 중.
저 뒤에도 있다.
적 발견.
싸운다 쟤네.
아, 그래?
실드 충전 중.
멀리 있군. 한 놈 보인다.
잡았다.
저는 때리기 힘든데.
일로 붙었어.
저쪽에 목표가 있다.
그럼 저쪽으로 가보자.
아, 그래? 어, 그러네.
이쪽이다. 가자.
어, 나 떨어져. 다시 올라가는 중.
누가 날 조준한대. 새 소리 나는데?
어, 아래 여기 소리 나.
적이다. 잘 들어. 다른 문제가 없다.
뭐야?
적 발견.
여기도 있어요.
날라댕겨요.
한 놈 보인다.
일로 내려가는데?
준비해.
네, 가볼.
실드 충전 중.
여기도 있어요. 저기
시작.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사격 개시.
파란 갑바 하나? 밑에도 하나?
저쪽에 적이 있다.
아유,
내려간다. 포탈 만들면서 내려간다.
요호!
저쪽에 한 놈 보인다.
죽여버려!
어? 여기서 죽었어?
친구야. 가만히 좀 있어라.
왜? 화면에서 안 보여서 그냥 움직였어. 와, 패스파인더 봐. 이 아래서도 싸운다, 야.
아크스타 투척.
오호! 이걸 둘 다 맞아버리네.
적이 쓰러졌어.
하나 다운.
적을 적 발견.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 잘했어.
어, 한 팀 죽었다는데?
장전 중.
장전 중.
저쪽에 적이다.
에, 없다, 없다, 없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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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유.
할 수 없어.
다 들어왔네.
아니, 민구 어디 갔어?
1분이다. 링이 가까이 있어.
<laughs> 나랑 같이 싸우는 거 아니었어?
다운 떨어졌어. 다운.
정비가
둘 다운.
장전 중.
고맙다.
실드 충전 중.
기다려.
여기서 쏜다.
어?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아직지야?
아, 잠깐.
아래야?
어, 하나 알릴 것 같아.
치료 좀.
떨어졌거든. 둘 다운인데
어?
링까지 가까우니 준비들 해.
지금 뭐 타는 소리 난다.
아래쪽 아래쪽.
30초 남았어.
배터리 나 4개 있어. 필요한 사람.
나 하나만.
잡았다.
내 눈은 둘뿐이 아니야.
밑에도 아마 이게 아닐 거야.
드론을 로그 off한다. 10초 링 들어가야 해. 수류탄 던질게.
가야 되잖아.
포탈.
잘 만들어 놓게.
조심해. 수류탄이다.
내 드론이 파괴됐어.
축소된다.
올라온다.
포탈이 설치됐다.
잘 싸도 돼.
응. 쏜다 뒤에서.
알립니다.
순하네. 상대 안 해야겠다.
케어 패키지가 온다.
이거 타자.
이 지역은 내가 안전하게 지키지.
실드 충전 중.
패키지까지 가나요?
오호.
오, 그래요.
들어와야 되네 쟤네.
맞아. 아, 저거 좀 위험한 위치에 있는데, 근데? 오른쪽 집에 있으면 다 맞는데, 이거.
쪽으로 가보자.
일단 여기 있어보자.
이거 페파공 아닌가?
이쪽으로 이동하자.
페파?
그럴지도? 이 건물엔 없는 것 같은데?
이쪽을 조사해보자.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마시프예요.
우와.
여기 올라가자, 우리.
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이거
그래, 그래.
여기 조준경이야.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3이야.
디지털 사이즈 수윤이가 먹을 거지?
나는 못 먹어.
어, 그럼 내가 먹을게. 저 위에 한번 올라가 보자. 저기 어떤 느낌인지 우리도 한번
누가 조준해.
누군가 저쪽에 적이다.
이쪽에 이 집에 있다.
내가 더 위험하다.
내 눈은 하늘에도 있지. 저기 있다.
실드 충전 중.
니네 보느라 나 쏘지도 않는다.
다행이야.
기다려.
아야.
저쪽에 적이 있다.
올라가자, 이거.
여기가 고지대라 더 잘 보인다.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올라가도 되는데 벽 넘어와서 총소리 나.
위에 아, 벽 너머야? 위에가 아니고?
모르겠어. 정확히 모르겠어.
샷건 들고 올라가.
사람 있다.
있어. 깨졌어.
하나
공격받고 있다.
푸시해, 푸시해.
세열 수류탄 공격!
나이스 P1. 레이스 레이스.
세열 수류탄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우럭 아빠가 둘이야.
실드 충전 중.
쉴드 좀 충전해야겠어.
장전 중.
치료 중이다.
치료 중.
맞다.
사람!
개시.
이쪽에 적이다.
이쪽이야. 한 놈 있다.
포탈 열어놓게. 안쪽으로.
포탈 설치 중. 생일 선물이야. 포탈이 설치됐다.
째도 돼.
여기 조준단정이다. 레벨 3이야.
오, 여기는 조금만 본다 나.
좋아. 이미 링 아니군.
도망갔어.
장전 중.
아, 그래?
실드 충전 중.
1 있었나?
케어 패키지가 온다.
야, 케어 패키지 이 위에 떨어진다. 와, 여기 위에가 이렇게 생겼는지 지금 알았네.
잠깐 치료 중.
세열 수류탄 공격!
됐다.
있다.
가능하냐?
메가진 차지 않아?
공격받고 있어. 쉴드 충전 중.
아, 실드 충전 중.
이쪽으로 내려가도 되지 않나?
이쪽으로 가보자. 쉴드 좀 충전해야겠어.
총만 맞으면 되잖아.
응, 나 들로 내려가서 어디로 가게?
내려가서 포탈 깔아놔도 되겠다.
일로 가게?
저거
이곳으로 가보자.
내려갈 거면은 그냥 내려가자. 포탈 깔지 말고.
내려가서 포탈 깔면 돼.
어,
저기도 싸우네 근데.
저기 저 집 쪽이랑 싸우는 것 같은데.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총성만 들리고 어디 있는지 보이지가 않아.
58건데 여기 있다.
목표 발견.
있다 쟤네.
태호 왼쪽으로 가면 우리랑 만날 텐데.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드론을 회수하겠어.
아, 이 아래에 사람이 있네.
저쪽에 적이
애매한데 그러면.
이쪽으로 그냥 포탈 열고 나가도 돼.
지금 건너가자.
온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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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사격 개시!
라인.
사격 다른 부대가 공격 중이다.
하나 깜빡
테르밋 수류탄.
도망가겠다 저거.
먹어라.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넘어가자 이거 왼쪽으로 그냥. 어, 위쪽으로.
이쪽으로 가보자.
라인 뒤로 가자.
들어가서 포탈 깔게 그럼.
응.
맞아야 되는 구간이.
터널 생성.
좀 맞고 그냥 내 걸로 피 채워도 되긴 해. 일단 기다릴게.
링과 가깝다. 남은 시간 포탈이
살짝만, 살짝만.
포탈 지켜야 돼 이거 약간 조금.
이리 와서 인사해.
발소리.
링까지 10초.
이쪽에 적이 있다.
앞에?
그나마 거리가 가까워서 다행이야.
있다.
있어 있어.
에너지 수류탄
미라지.
수류탄 투척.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다들 링 아니네. 좋아.
소극적인 게 혼자 남은 애 같은데.
저기 가까이에 있다.
4분 대 10명이거든.
깔고 튄다.
이쪽에 적이 있어. 적과 접촉한다. 사격한다.
파란 갑바 깼어.
장전 중.
응, 잠깐만.
장전 중.
너무 앞에 계세요.
잠시.
발각됐다. 공간 이동 중.
아, 미라지네.
팀인가?
내 위치 괜찮아 좀 거기.
실드 충전 중.
우측에서도 쌌거든요.
우측? 내 원 붙었다.
약간 앞에 우측 대각선 우측.
이 위에 올라와서 플레이해도 돼?
좋아. 이미 링 안이군. 저기다. 바로 여기야.
그래.
아, 거기 있어? 아, 미라지네, 씨.
세 군데 남았다.
3분대야? 그럼 미라지랑 왼쪽 이긴 애들이네.
저쪽이랑 위에랑. 어,
미라지가 죽었을 수도 있어. 좀 이따가.
아니, 계속 그 분신 나오고 있어. 살아있어.
적 발견.
저쪽에서 분신 나왔거든? 이쪽 지키면 쟤네들끼리 알아서 좀 싸우는 거 우리가 지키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원이구나.
어, 안쪽이야, 여기.
뭐
저 또 미라지네. 여기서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저기 숨어있네.
저쪽에 목표가 있다.
맞아, 맞아.
팀은 그러면 날 쬐는데 어디서 쬐지?
인근 지역에 저격수가 있다. 그런 것 같아.
스나면
저격수.
이 위에 있을 수도?
저쪽에 적이 있다.
저기 있네. 방금 갑바. 피 채워야 되지. 이 위에.
저쪽에 적이다.
음.
와야 돼, 근데. 오프라인 탔어?
모든 것을 보는 거다.
방금 미라지 있죠.
다들 지금 링 안에.
하지 이제
미라지는 다 또. 왼쪽 애들 지금.
없었어. 장전 중.
이쪽, 이쪽.
적 발견. 장전 중.
레이스 갑바 깨졌어.
저쪽에 목표가 있다.
나이스.
레이스 다운.
미라지 어디지?
어, 맞아.
내가 킬 리더야.
어디 숨어있어, 얘.
잘할 수 있어. 적을 처치했다.
여기 있는 것 같아. 저 바위 밑에.
몇 명은 지금 링 밖이야. 위치 확인해.
아,
108, 90.
으,
108에 90이요? <laughs> 108에 90이면 다 죽이셨는데, 혼자?
아,
미라지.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미라지가 우리의 좋은 그게 됐지.
사실 좋았어요.
거기 안 잘했.
우리.
와, 우리 짱 잘했다.